아, 그리고 제일 많이 받는 질문 또 한 가지. 해군 뉴비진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. 형, 파병 어떻게 가요? 해군 수병으로 가면은 파병을 갈 수 있나요? 저도 청해부대 가서 해적선에 총구녕 한번 내보고 싶습니다. 저도 UDT 형님들처럼 저격총 한번 쏠 수 있나요? 못 쏴요. 예, 못 쏴요. 그런 건 없습니다. 없는데 현직 종사자들한테 다 전화를 돌려서 제가 물어봤어요. 병사들 요즘에 청해부대 파병 어떻게 갈 수 있냐? 결론, 못 갑니다. 아시겠어요? 갈 수는 있는데 일단 랜덤입니다. 본인이 노력해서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이걸 아셔야 돼. 어떻게 하면 자꾸 뭐 백을 써서 가니, 뭐 어떻게 뭐 어디 뭐 큰 배를 지원해서 어떻게, 아니 그냥 못 간다고. 그냥 못 간다니까. 외워. 그러니까 이유가 없어. 그냥 외워. 아니에요. 제가 아는 친척 형이나 뭐 삼촌은 뭐 수병 몇 기 가가지고 청해부대 가고 순항훈련 갔단 말이에요. 아, 그건 니네 삼촌이랑 니네 형네 세대 얘기고 너는 못 간다니까. 간부화가 돼가지고 이제는 병사를 파병을 데리고 간다든지 이런 거를 안 하는 추세예요. 정말 신의 아들로 선택받은 극소수의 한 몇 명만 가거든? 그러니까 거의 못 간다고 보면 돼. 그 청해부대 가는 배 선정을 어떻게 하냐면 이제 작전사에서 선정을 하는데 그 다음 해에 갈 청해부대 갈 배들을 선정을 한다고. DDH라는 배가 있어요. 이게 이제 구축함인데 DDH1이 있고 그 다음에 DDH2가 있습니다. 이 DDH1이면은 옛날 버전 1, 이 2면은 버전 2 이렇게 생각하면 돼. 그러니까 2가 더 좋은 배겠죠. DDH1 종류가 또 여러 척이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쳐봐요. 이름 다 나오니까. DDH1이 무슨 무슨 함, 무슨 무슨 함, 무슨 무슨 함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야. 보통은 청해부대는 DDH1에서 갑니다. 근데 최근엔 DDH2도 갑니다. 그럼 여기도 무슨 무슨 함, 무슨 무슨 함, 무슨 무슨 함 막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이 여러 배 중에서 내가 도대체 어떤 배가 될 줄 알고 그 배를 고를 수 있냐는 거야. 근데 심지어 배를 고를 수가 없습니다. 해군은 배를 고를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. 그냥 자대 배치, 육군에서 말하는 그 자대 배치, 실무 배치는 랜덤이라니까. 그러니까 자기가 훈련소 성적이 존나 좋든 안 좋든 다 필요 없어. 그냥 그 기계로 프로그램으로 돌려요. 랜덤 난수 배열 해가지고 그냥 이름 넣고 쫙 뽑아버린대. 오케이? 그러니까 제발 물어보지 마. 그냥 못 간다. 오케이? 그러니까 이종황님, 그러면 배 타는 사람이 다른 배로 가는 거 안 된다니까? 못 간다니까. 구축함 걸리면 갈 수 있을지언정 잘 안 걸릴 것임. 랜덤임. 해군의 배가 한 200여 척 되는데 그 중에서 이 몇 척 되지 않는 DDH1, 2 중에 하나에 걸릴 확률이 얼마나 될 거며, 요즘 군인 해군 수병 20개월인데 청해부대 한번 파병 가는 거 6개월짜리 파병이죠? 남은 복무기간이 그만큼 안 남아있으면은 전문하사 해야지 갈 수 있고, 그래서 사실상 못 간다. 정말 희박한 확률이고 못 갑니다. 예외. 통역병은 확률이 있습니다. 통역병이 뭐냐?
판하고 통역 이렇게 써있는 애들이 있어요. 실제로는 통역으로 뽑아놓고 해군에선 얘를 갑판병으로 쓰거든요. 존나 악랄한 거지, 해군이. 이 고급 자원을 어떻게 보면 대부분 다 이제 해외 대학이거나 뭐 굉장히 영어를 유창하게 잘하는 학생이겠죠. 얘를 통역으로 뽑아놓고 갑판병으로 쓴단 말이야. 그래 놓고 얘가 이제 배, 저희가 왜 통역하러 왔지? 왜 배를 타야 되죠? 슈발. 막 이러고 이제, 저는 앵카 안 쓰겠습니다. 4개월만 타고 내릴게요. 이러고 내리면 이제 어디로 보내냐? 뭐 사령부급, 작전사급, 뭐 해본, 뭐 이런 곳에 통역병으로서 큰 부대에서 통역병으로 근무를 하게 됩니다. 그쵸. 또는 지통실. 통역병도 가끔 차출을 해서 데려갑니다. 간간히. 그때 이제 줄 잘 타가지고 써가지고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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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률이 낮습니다. 뭐 그런 게 있고요. 또 순항훈련이라는 게 있습니다. 해군에는 순항훈련. 어떻게 가나요? 형, 저 순항훈련 해군 수병으로 가서 가보고 싶어요. 가면은 세계 일주를 공짜로 크루즈여행 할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? 못 가요? 이것도 랜덤이야. 청해부대는 DDH1, DDH2 이런 게 가죠. 순항훈련 같은 경우는 53전대에 가야 합니다. 그러니까 5전단에 53전대로 배치받아야 하는데 얼마나 많은 배들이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상륙함이 있는 곳이에요. 상륙함이 LST 마찬가지로 1, 또 LST2가 있습니다. Landing Ship Tank의 약자고요. 그 LST라고 이제 인터넷에 쳐보면 나옵니다. 해병대 상륙 돌격 장갑차 같은 거 안에 싣고 바다에 쭉 나가가지고 바다에서 캐리어 마냥 쭉 열리면 거기 이제 통통 나오잖아. 뭐 상륙군들 우와 하고 내리고 그 배입니다. 그 배. 요즘에는 LST2가 좀 가는 것 같아요. 또 순항훈련에 가는 배가, 아 맞다, 이것도 설명해 줄게요. 청해부대가 있는 이 DDH1, 2는 7기동 전단에 있습니다. 이 53전대의 이 LST2가 또 무슨 무슨 함, 무슨 무슨 함 막 호원에 많을 거 아니야. 여기도 막 있잖아. 이 중에서도 그 해에 순항훈련을 가는 배가 정해지는 배가 있을 건데 그 배에 자기가 운 좋게 타고 있어야 됩니다. 아니면 또 7전단에 AOE라는 그 보급함이 있는데 이제 AOE도 <laughs> 마찬가지로 1이 있고 2가 있습니다. 요런 배 중에서 자기가 걸려야 되는데 훈련소 끝날 때 그러니까 나는 53전대 가고 싶습니다. 아니면 7전단 가고 싶습니다. 해가지고 써야겠죠. 그래서 랜덤 함수 돌려가지고 땡 걸리면 로또 걸리는 건데, 근데 그 걸린다 해도 2배가 가는데 만약에 2배에 자기가 걸렸다. 못 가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게 극악의 확률이야. 그러니까 자기가 노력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. 노력의 분야가 아니다. 외우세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운이다. 그러니까 림팩 훈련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이야. 뭐 림팩 훈련을 가보고 싶어요. 제가 배틀십이란 영화를 봤는데 외계인들과 태평양 한가운데에서 씨발 그냥 하와이 앞에서 막 존나 싸우는 거 저도 그거 해보고 싶습니다. 순항훈련을 가서 전세계 일주를 공짜로 해보고 싶어요.
청해부대에 가가지고 헬기 타가지고 저격총 탱 해갖고 나도 덱스가 되고 싶어요. 안 된다고. 오케이? 참고로 LST 상륙함들 있죠? 갑판병으로 가게 될 건데 보통은 갑판병 입장에서는 이 LST가 존나게 힘든 배에 속합니다. 네, 갑판이 넓고 일이 많아요. 힘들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리스크한, 그쵸. 그리고 순항훈련을 하면 순항훈련이 거의 한 6개월 이상 타고, 이게 전 세계 코스가 있고 그다음에 동남아 코스가 있고 남미 북미 코스가 있나? 아무튼 이런 식으로 코스가 그 또 매해마다 달라. 생도들 입장에서도 이 전세계 코스가 걸리면 개꿀이고, 그러면은 막 몇십 개국 가는 거고, 동남아 코스 걸리면 좆된 거고, 뭐 유럽 가는 것도 있고 막 이런 식으로 그 해마다 다 달라요. 이게 도는 나라가 다 다른데, 근데 그게 뭐 예를 들면 6개월 이상 간다고 하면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비행기를 떠올린단 말이야. 며칠 배 타고 딱 가가지고 가서 그 나라에서 또 띵가띵가 놀다가 또 다른 나라 또 세워지면 또 거기서 띵가띵가 놀고 이러나 보다. 아닙니다. 아니에요. 예를 들면 뭐 자기가 6개월 동안 11개국을 갔다 왔어요. 이런 애들 보면은 보통은 뭐 한 15일간 12개국을 갔다 왔어요. 이런 식이야. 그러니까 그 말은 뭐야? 그럼 대부분 여기서 한 5.5개월은 바다 위야. 바다에서 계속 그 항해만 오지게 하다가 드디어 육지다! 하고 콜럼버스 마냥 육지야! 하면서 내렸어. 앙! 하면 3초 있다가 다시 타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순항훈련이야. 순항훈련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순항훈련이라니까. 해외 뭐 외교 박람회 탐방회 막 이런 게 아니야. 순항훈련이야. 그 배가 나가면은 뭐 100일을 나갔다. 그러면 90일이 바다야. 200일 나갔다. 180일 이상이 바다야. 그러니까 이거를 막 엄청 뭐 어떤 환상을 돌리는데, 그거는 글쎄요. 막 그냥 차라리 난 내 돈 한 1,000만 원 내고 배낭여행으로 한 10개국 갔다 올래. 그게 더 나을 것 같아. 굳이. <laughs> 참고로 예를 들면은 어떤 나라에 딱 섰는데 정박을 했어. 근데 자기가 짬찌야. 당직 걸렸네? 그 나라 그냥 건너뛴대요. 못 간대. 못 내린대. 그 나라에 하루 이틀 정박하는데 그 배에도 당연히 인원들을 남기고 그 외교적인 목적이 있는 사람이 먼저 우선적으로 내릴 거 아니야. 내려서 이제 그 나라 정해져 있는 행사도 가서 해줘야 되고, 생도들도 그럴 것이고, 그 쉽게 말하면 택시기사란 말이야. 그 배 승조원들은 택시기사고 주인공은 생도들이란 말이야. 생도들이야 이제 내리고 타고 하겠지. 근데 그 배를 운항하는 그 기사님들은 교대 근무도 해야 되고 그 안에서 계속 그 배가 잘 돌아갈 수 있게 그 지키고 있어야 되잖아. 돌아가면서 나간다고. 돌아가면서 한 5시간 나갔다 들어오고 이런 식이야. 그러니까 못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. 또 다른 나라 또 가는 거야.
찍먹만 존나 함, 맞아요. 네, 찍먹만 존나 합니다. 그리고 심지어 이게 또 외교 행사이기 때문에 이 배 군기강이라든지 외관이라든지 이런 거를 아주 그냥 A급으로 계속 하면서 삐까번쩍하게 닦으면서 다녀야 된단 말이야. 외국인들이 지나가다가 오, 저 배는 어디 나라 군함이지? 했는데 배가 존나 더러워. 만약에 막 새똥 맞아있고 막 씨발 소금띠 막 껴있고 막 비린내 작살나. 그러면 어우 in Korea 막 이런단 말이야. 오, this is South Korea ship. 어, 이런 씨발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맨날 깡깡이 하고 담수로 닦아내고 막 정박하면은 그런 거 엄청 한대. 갑판에 또 막 이렇게 디너 테이블 같은 거 깔아가지고 외교관들 오면은 막 또 이렇게 해주고 북치고 장구치고 이게 Korean culture입니다. Traditional culture you know 하면서 이제 막 태권도 예! 태권도 국기 태권도 붕짜자 붕짜 막 이런 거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쉬운 게 아니에요. 굉장히 고된 훈련이라는 거지 이게. 그리고 림팩도 마찬가지다. 보통 뭐 전투함 한 척에 잠수함 뭐 한 척, 뭐 전투함 두 척에 잠수함 한 척, 뭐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. 림팩은 더 심합니다. 가서 그 하와이에서 정박해서 노는 건 하루 이틀이야, 하루 이틀. 나머지 모든 기간이 다 항해야. <laughs> 심지어 이거는 전투훈련이란 말이야. 하여튼 뭐 그런 겁니다.